자, 밑으로 내려가셔서 십삼 번이죠. 부피가 오십 미터 세제곱입니다. 해수의 무게하고 밀도를 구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해수의 단위 중량을 얼마라고 준 거예요? 일 점 공이오라고 이렇게 준 겁니다. 그럼 여러분들 이제 저랑 같이 정리를 할게. 여기 보이는 요 값은 V를 준 거고요. 얘는 W하고 밀도를 구하라고 하는데 뭐까지 준 거예요? 단위 중량까지 준 걸 겁니다. 그럼 여러분들 M, 여기는 W, 여기는 rho, 여기는 오메가라고 해서 지오죠? 여기도 지오죠. 여기는 V분의 일 오죠? 여기도 V분의 일 올 겁니다. 그럼 우리가 풀어야 될 게 일단 얘 풀어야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얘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맞죠? 자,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누굴 줬고요? 부피를 줬고요. 단위 중량을 줬어요. 아, 그러니까 얘 갖고 먼저 누구부터 풀이할 수 있어요. 그래요. 중량부터, 무게부터 풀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여러분들 구분하셔야 될 게, 자, 얘는 V분의 W라는 공식을 써낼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저는 얘를 구할 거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단위 중량하고 부피를 곱한 값하고 같겠죠. 그럼 결과적으로 W에 해당되는 건 해수의 단위 중량이니까 일 점 공이오, 얘는 톤 per 미터 세제곱일 거고요. 자, V라고 얘기하는 건 얼마예요? 오십 미터 세제곱일 겁니다. 그럼 너하고 너가 약분이 돼서 단위는 누구만 보여야 됩니까? 톤이 보여야겠죠. 맞죠? 근데 여러분들 곱하시면 얼마 나와요? 오십일 점 이오 정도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단위는 톤일 거니까 오십일 점 이오 톤이면 굳이 뒤에 거 안 풀어봐도 답은 사 번일 거고요. 이해되셨어요? 자, 이번엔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메가는 로 G일 텐데 얘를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G분의 오메가로 바꿔서 정리하실 수 있겠죠. 그럼 여러분들 오메가 자리에는 얼마 놓으면 되고 일 점 공이오 톤 per 미터 세제곱을 넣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미터라고 돼 있을 거니까 요 중력 가속도 자리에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제곱으로 표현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내가 약분할 거 약분하고 하시면 단위가 어떻게 나올 겁니까? 라고 하시면 톤, 그 다음 여러분들 sec의 제곱, 미터의 사승의 단위가 나오겠죠. 이해되셨어요? 계산을 한번 여러분들 해보실 수 있을 텐데 영 점 일공사육 요렇게 보일 겁니다. 계산기에서는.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물어보는 건 단위가 킬로그램, 너는 톤이니까 아, 얘를 킬로그램으로 환산해야 될 거죠. sec의 제곱, 미터의 사승. 그러면 하나, 둘, 세 칸을 후진해야 될 거니까 얼마? 백사 점 육 요렇게 계산할 수 있으니까 어쨌든 백사 점 육이라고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시험 문제에서 나오는 형태로 구분을 조금 하시고.